목포 창성장 손혜원 차명 부산 검찰 판단 이유는, 검찰이 기소가 됐으니까 그걸 받아가지고 기사를 올린 거예요. 그 다음에 재판 넘겨진 손혜원 보안자료 입수 뒤 집중 매입, 검찰에 기소되었던 내용을 가지고 기사를 또 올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또 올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두 건의 기사가 사실은 이번 재판을, 재판의 주요 쟁점입니다. 목포 창성장 손혜원 차명부동산, 두 번째 보안자료 입수 뒤 집중 매입. 이 두 가지가 이 손혜원 의원 재판의 두 가지 쟁점이에요. 하나는 차명부동산, 하나는 보안자료. 예, 보안자료를 국회의원의 신분을 이용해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투, 투기를 했다. 이제 그 두 가지가 쟁점인데요. 요렇게 해가지고 유월 십팔일 날 기소된 내용을 가지고 예, 기사를 올립니다. 근데 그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상황들이 일단 저거 보안자료 아니고요. 예, 목포 시장님이 국정원 출신입니다. 예, 국정원에서 예, 국정원이라는 이름이 아닐 때부터 이십 년 동안 정보기관에서 일하시던 분이에요. 이분이 보안자료가 뭔지, 뭐가 보안자료가 아닌지에 대한 개념이 없을까요? 저분이 목포, 오늘 방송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목포시장님이 직접 들고 나온 자료예요. 직접 밖으로. 네, 카페 나와서 보여준 자료입니다. 이렇게 하겠다고. 정보기관에서 이십 년을 근무하신 분이 뭐가 보안자료고 뭐가 보안자료가 아닌지 보안자료의 개념을 모르겠습니까? 보안자료라 하면 일단 보안자료로 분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죠. 보안자료가 스스로 나는 보안자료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법적으로 어디서부터 보안자료이고 어디서부터는 보안자료가 아니라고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보안자료라는 것을 지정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목표시의 자료이기 때문에 목표시장이에요. 목표시장. 목표시장이 보안자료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목표시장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기관 출신이니까요. <laughs> 이십 년 동안. 아니 그러면 예. 아니 그분이 자기 손으로 보안자료 들고 나왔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보안자료라고 하면은 confidential이라고 해가지고 정확하게 기밀자료로 확실하게 실이 돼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이름이 붙어 있어야 돼요. 보안자료라고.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미 그것은 공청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오픈이 되었고 이미 그것에 대해서 이미 많이 오픈이 되었고 무엇을 진행하고 있다는 걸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날 가지고 나왔던 그 서류는 보안 자료가 아니라 그 많이 알려진 사항들을 요약한 한 장짜리 자료였던 거예요. 요약한 것. 짧게, 너무 기니까, 너무 많으니까 공청회 때 막, 막 피피티 하고 막 여러 가지 자료 막 넣고 뭐 이 뭐 목포 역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엄청 주구장창 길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건 이미 다 알고 있으니 그거 다 빼고 그 부분에 대해서만 축약을 해가지고 한 장으로 요약한, 요약한 그냥 에이포 용지 한 장이에요. 거기에다 사진 집어넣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요거, 예, 그렇게 보여드린, 보여주신 겁니다. 보안자료라고 할 수가 없죠. 이게 보안자료면 지금 요게 보안자료로 해가지고 재판을 진행 중인데 너무 웃기는 게 뭐냐면, 아니 이게 보안자료면 보안자료를 본 사람이 문제겠습니까? 보안자료를 보여준 사람이 문제겠습니까? 간단히 생각했을 때 보안자료인지 모르고 그냥 본 사람이 문제인가요? 아니면 보안자료인지 알면서 보여준 사람이 문제인가요? 보안자료인지 알면서 보여준 사람이 제일 큰 문제죠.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목포시장님, 예, 그분은 왜 기소가 안 됐죠? 그 보여주신 분, 같이 나온 공무원은 왜 보안자료를 누군가에게 보여주었는데, 보안자료, 기밀자료를 볼 수 없는 자격을 가진 사람에게 보여주었는데 왜 검찰은 저들을 기소를 안 했, 안 했겠습니까? 보안자료가 아니니까. <laughs> 한마디로 말해서 보안자료가 아니니까. 보안자료라고 걸어봤자 싸움이 안 될 게 뻔하기 때문에 상대는 정보기관 출신 <laughs> 이십 년을 예, 정보기관에서 일을 했던, 국정원에서 일을 했던 목포시장이니 요거 싸움 걸어봤자 답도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쪽은 아예 걸지도 않은 거예요. 아니, 보안자료라고 하면은 보안자료를 보여준 사람을 걸어야지. 보안자료인지 뭔지도 모르고 보여주니까 본 사람이 무슨 잘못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저거는 결론적으로 말해서 논리적으로 보안자료가 아니다. <laughs> 이런 논리가 되는 거죠. 예. 보안자료였으면 목포시장님도 같이 재판받아야 돼요 지금. 그 나왔던 공무원 같이 재판받아야 됩니다. 근데 안 하잖아. 기소도 안 하고. 누가 기소가 걸려있냐면 그날 그 보안자료를 가져갔다고 하는 사람을 그거 가져갔다고 절도죄로 걸어놨어. 절도죄로. 그게 왜 절도죄입니까? <laughs> 그 한 장에 한 장에 진짜 백 원만 받고 파는 물건이었는데 돈 안 주고 가져갔으면 절도죄가 맞죠. 예. 그 자료를 복사를 해가지고 한 장에 백 원씩인데 돈을 백 원 안 내고 가져갔다. 그럼 절도죄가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도 안 가져가니까 그냥 가져간 것 같아요. 어, 이거 왜 안 가져가지? 이제 딴 사람 있으니까 왜 안 가져가지? 가져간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절도죄라고 하고 있는 거고, 보안자료도 아니고 기밀자료도 아니고 특별한 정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진행사항들이나 이런 것들을 한 장에 그냥 정리해 놓은 종이인데, 예, 그게 그것에 불과한 것인데 그걸 이제 보안자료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지금 재판 중에 있습니다. 예, 좀 이따가 예, 그 재판 녹취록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그런, 예, 그런 묻지 못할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 첫 번째 보여드렸던 그 투기다. 예, 이것은 투기다, 차명재산이다 하는 것에도 지금, 예, 많이 여러분들이 이미, 이미 다 뭐 당연히 아는 거 다 알고 계시는데, 이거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런 거예요. 저는 이제 기계를 만지지 않습니까? 그 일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기계를 소유하고 있지 않으면 일을 주지 않겠다고 하는 그 원청들이 가끔씩 가다 있어요. 예, 여기 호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들이 기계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야, 기계 가져와, 니 거 가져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없으면 너 일 안 줄 거야. 그런 경우 있습니다. 그러면 그 친하게 지내는 어떤 형 동생들 중에, 예, 사정이 좀 그러하면 제가 좋은 건 못 줘도 팔기도 애매하고, 예, 그런 거 있으면 그냥 줘요. 예, 싹 손봐가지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쓰는데 문제 없다 그러면 요거 가져가 쓰고 요거 관리를 이렇게 이렇게 관리해야 돼, 잘해야 돼, 설명 다 해주고 줍니다. 그냥 갖다 쓰라고. 예, 그러면 뭘 묻겠습니다. 자, 그 기계의 소유는 저한테 있겠습니까? 가져간 제 그 아는 형이나 동생에게 그 소유가 있겠습니까? 누가 소유죠? 내 소유는 제 소유입니까? 그 사람 소유입니까? 애매하시다고요? 네, 그러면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줬어요, 일단. 예, 줬는데 전화가 옵니다. 어이, 노단, 노단씨, 노단이 형, 이거 지금 갑자기 뭐가 안 돼. 그러면 제가 전화로, 아, 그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말해줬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봐. 요거 체크해봐. 저거 체크해봐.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야, 안 돼? 내가 갈게. 가서 고쳐줍니다. 어차피 기계를 줬는데, 어차피 기계를 줬는데 당연히 어떻게 잘 쓰게끔 해주는 게 저희 도리이지. 야, 가져갔으니까 네 알아서 해. 야, 그거 고치려면 돈 내놔. 그런 말은 솔직히 그렇잖아요. 뭐 이미 형편이 그래 해가지고 내가 형편이 안 좋은 걸 뻔히 알고 그래서 준 건데 갖다 잘 쓰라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고치는지 설명해주고 어떻게 쓰는지를 계속 설명해준 이 기계를 설명해준 제가 이 기계의 주인입니까? 아니면 그거를 가지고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있는 그 사람이 주인입니까? <laughs> 애매하다고요? 왜 애매하죠? 애매한 게 아닌데. 예, 애매하신 분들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지금 누가 주인인지 이미 다 눈치챘을 겁니다. 예. 자, 세 번째. 그 일을 하다가 그 사람이, 예, 그, 그 전체 일을 매매할 수가 있어요. 누군가에게 팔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일에 대해서 팔 수가 있어요. 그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그 비즈니스에서 팔 때 당연히 거기에 있는 기계를 같이 껴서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그 사람도 일을 하지. 같이 묶어서 팔 거 아닙니까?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그 비즈니스를 매매할 때 저한테 물어보거나 이거 어떻게 할까? 물어볼 수도 있죠. 경험자니까. 제가 경험자이고 제가 전문가이고 하기 때문에 이거 얼마나 받아야 돼? 그거 그거 아마 시중에 나가면 이 정도는 아마 줘야 될걸. 근데 뭐 비즈니스에 같이 이렇게, 이렇게 비즈니스에 같이 이렇게 파는 거니까 얼마 정도 받으면 돼. 그럼 손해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그러면 오케이! 그러고 그렇게 추진을 합니다. 예. 그리고 저한테 고맙다고 소주 하나 사줍니다. 자, 그, 그 기계의 주인은 그 사람입니까? 접니까? <laughs> 그 기계의 주인은 접니까? 그 사람입니까? 그 사람이죠. 내가 줬으니까. 줬잖아, 내가. 공짜로 그냥. 딱 그거죠. 줬잖아. 주고 난 다음에 그 기계에 대해서 내가 더 잘하니, 그 사람보다. 어떻게 사용을 할지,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컨설팅을 제공하는 것은 좋게 말하면 컨설팅이고 그냥 말하면 그냥, 그냥 대꾸해 주는 거죠. 예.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어? 야, 그거 오른쪽으로 돌리면 안 돼. 큰일 나. 왼쪽으로 돌려. 왼쪽으로 한 세 번 돌리다가 오른쪽으로 한 번씩만 돌려. 예. 계속 한쪽만 돌리면 안 된다. 한쪽만 닫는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해 줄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알고 있으니까.
그 기계가 제 겁니까? 아니죠. <laughs> 그 사람 거죠. 이런 문제예요. 간단해요. 예, 간단히 설명하자면 그런 문제입니다. 이미 그 조카들이 이제 장성을 했고요. 어렸을 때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기술이라든지 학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뒷바라지를 하고 계시다가 이제 사회에 나와서 이제 어 스스로 독립을 해서 살아가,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인생을, 스스로 인생들을 가지고 있는 조카들을 향해서 서울에서 뽁짝뽁짝 하면서 돈 이억, 삼억 가지고는 어디 가서 전세, 전셋집도 못 얻는 그런 곳에서 뽁짝대고 사느니 남들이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부러워하며 남들이 하는 거 다 쫓아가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내 자유를 상실한 남의 의지에 의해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래, 아니면 목포라는 곳이 이렇게 좋은 곳이 있으니 이런 곳에 내려가 가지고 너의 인생을 한번 거기서 한번 자유롭게 한번 살아볼래. 이건 고모로서 할 수 있는 이야기이고, 그리고 지금 저 법원, 법정에 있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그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아무리 조카라 하더라도 뭘 공짜로 줘본 적이 없고, 아무리 조카라 하더라도 자신들은 단 한 번도 조카들에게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 기자들도 마찬가지로 그 어떤 고모나 이모로부터 삼촌으로부터 그런 걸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를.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하는 겁니다. 자기들 주변에는 다 나쁜 사람밖에 없나 봐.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를. 그 손혜원 의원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규모를 봤을 때, 그리고 하고 있는 일을 봤을 때, 손혜원 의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마케팅 전문가이고 네이밍 전문가예요. 돈 버는 방법이 쉬워요. 네, 솔직히 까놓고 말해가지고 저분 같은 경우는 저도 그쪽 업계에 잠깐 있어봐서 아는데, 주식이라는 것이 그 회사의 주식이 가격이 뛰는 이유는 가장 크게 본다면 시장 상황 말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 내적인 요인만 봤을 때 어떤 새로운 어떤 신기술이나 새로운 연구 결과, 어떤 그런 호재가 있으면 뜹니다. 나중에 발표가 되면은 주식값이 뛰어요. 혹은 신제품을 출시할 때, 신제품에 대한 기대가 높을 때 주식가는 뜹니다. 네이밍 전문가예요. 그 누구보다도 먼저 신제품이 어떤 제품이 나오고 자신이 이름을 지은 제품이 어떤 파급력을 낼지는 그 누구보다도 전문가니까 알고 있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름 지어달라 그러면은 이름 하나 근사하게 지은 다음에 그 회사 주식을 사요. 이름을 지어줍니다. 신제품 출시합니다. 빵 뜹니다. 주식을 팝니다. 떼돈을 법니다. 간단해요.
근데 손혜원 의원은 한 번도 그런 식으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주식이라는 것을 소유해 본 적도 없습니다. 주식을 안 합니다. 그분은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돈에. 왜냐하면 자신이 하고 있는 디자인과 네이밍 작업만으로 충분히 그냥 돈을 벌기 때문에 돈을 벌고자 하지 않아도 그냥 돈이 따라오니까 자신이 하고, 하고 있는 일만 하면 뭐 먹고 살 만큼은 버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 겁니다. 만약에 어느 기자들이라든지 손혜원 의원이 그런 식으로 주식 투자해가지고 돈 벌었다는 거 혹시 증거 있으면 갖고 오십시오. 예. 갖고 오십시오. 항상 제가 상대해 드릴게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하고 가지고 있는 재산의 규모로 봤을 때 투기를 하고 싶으면 저런 식으로 안 하죠. 왜 저런 식으로 합니까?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번 소유해 본 적이 없고 가지고 있던 청약통장을 영순위 통양, 청약통장 두 개를 써본 적도 없이 그냥 만기 해약해가지고 돈 찾은 사람이에요. 기, 인터넷만 좀만 뒤져보면 다 나옵니다. 다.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인터넷만 좀 검색해보고 한 하루만 집중해가지고 보면 어떻게 살았는지가 보인다니까요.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재산이 줄었어요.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줄는 게 맞죠. 예, 늘면 안 되죠, 사실은. <laughs> 예, 많이 줄었어요, 많이. 돈 벌려고 한 게 아니고, 예, 이제 연세도 드시고, 조카들은 성장을 하고, 그리고 세상을 그 정도 살고 뒤로, 뒤를 돌아보니, 사람들과 뽁짝뽁짝하면서 경쟁하면서 남들이 하는 거 부러워하면서 나의 자유의지는 상실한 채 남들이 살아가는 것들을 뒤쫓아가면서 살아가는 어떤 그런 인생보다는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 나가고 스스로 자기 손으로 뭔가를 해서 독립을 하는, 하고 그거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생각의 자유와 어떤 모든 어떤 자유를 누리는 것이 오히려 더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고모로서 조카들에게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내려가 살라고 한 거고 돈도 많이 주지도 않았어요. 보니까. 예, 저는 솔직히 손혜원 의원 정도 되시는 분이면 많이 줬는 줄 알았거든요. 한, 한 십억씩 줬나? 그래가지고 자세히 찾아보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한 사람당 한 만, 일억도 안 되는 정도 돈은 증여를 하고 세금을 내고, 그리고 나머지 필요한 돈은 빌려줬더라고, 빌려줬, 빌려줬더라고요. 차용증 쓰고. 예. 벌어서 갚어. 예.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벌어서 갚아라, 열심히 해가지고. 총 해가지고 한 이억 한 사람당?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그거 가지고 솔직히 전셋집 하나 얻으면 땡이잖아요. 전셋집 얻을 수 있나? 그걸로? 외곽, 외곽 지역도 힘들 것 같은데, 그 정도면. 그냥, 그냥 그게 다입니다. 예. 그게 다예요.